요새도 상담 많이 하시잖아요. 최근 상담 사례 중에 혹시라도 너무나 인상 깊었다 있으면 익명으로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저한테는 사기 전에 물어보고, 팔기 전에 물어봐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사고 나서 물어봐요. 저 이거 잘 샀죠?
네.
미리 상담을 받으면 좋은데 행동을 하고 난 뒤에 뭐가 그렇게 급하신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것도 잘 사야 되지만 파는 것도 잘 파셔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팔아야 될 걸 팔아야 되는데 팔지 말아야 될 걸 파는 경우 있어요.
혹시 뭐 최근에 잘못 파신 분 있으면 좀 무슨 사연이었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몇 년 동안 종부세 때문에 되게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아, 그럼요. 예, 네네.
그러니까 강남에 2주택을 가지고 있으면은 종부세가 몇 천만 원 이제 나왔는데 너무 아깝죠.
몇 천만 원 나죠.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한 채를 증여할까 팔까, 증여할까 팔까를 고민하다가 처분하셨어요.
어,
대상에서 이제 제외가 된 거죠.
어,
한 채 팔고 나서. 근데 종부세 이게 이제 2주택까지는 중과세를 안 하고 일반과세 하겠다. 이거 발표 나서 지금 이제 혈압약 먹고 계시죠. 이제 그 주택은 이렇게 조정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그 단지는 안 떨어져요.
네. 어,
팔고 여러 가지 정책적 변수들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야 되잖아요.
음,
그런데 우리가 이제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을 감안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비체계적인 위험은 내 노력에 의해서 리스크를 해지시킬 수가 있잖아요.
예.
분산 투자를 한다든가 비체계적 위험을 감안해서 내가 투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체계적 위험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 그렇죠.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시장 전체에 미치는 영향, 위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체계적 위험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체계적 위험은 감안해야 돼요. 이거는 할 수 없어요.
받아들여야 되는군요.
그럼요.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집 마련하면 안 돼요. 주식 투자하면 안 돼요. 집에 현금 보관하셔야 돼요. 체계적 위험은 어느 시기나 어느 시대에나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날 줄 알았어요?
그렇죠. 몰랐죠, 전혀.
이런 리스크는 우리가 항상 감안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대표님 말씀 들으면 이제 1주택까지는 일단은 가는 거고요. 2주택, 3주택 이렇게 다주택자가 되는 과정에서는 조금 뭐 시장 타이밍을 봐야 되고 뭐 이런 건 좀 있습니까?
다주택은 지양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2주택 정도는 뭐 갈아타면서 매도 시점이 안 맞아서 보유할 수는 있어요.
음,
상속주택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보유할 수는 있기 때문에 2주택까지는 뭐 괜찮은데 3주택부터는 진짜 다주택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3주택에 투자할 거다 라고 할 때는 주택 말고 수익형 부동산으로 가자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아,
예. 꼬마 빌딩 많거든요.
네.
예. 상가 많거든요. 투자를 해서 은퇴 준비하자라는 거죠.
음,
근데 그래서 우리가 굳이 아파트만 고집할 필요는 없다.
없다. 네.
만약에 나는 꼭 주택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임사자 등록 지금 허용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제도적으로 지금 허용이 될 때 반드시 그냥 보유하지 말고 주택을 매수해서, 그렇죠.
제도의 품 안에서.
그러니까 비과세 혜택 틀, 그러니까 종부세나 합산과세 안 되게 이런 틀 안에서 임사자 등록을 하고 투자를 하는 거는 오케이. 그렇지 않고 임사자 등록 안 하고 그냥 투자 목적으로만 가지고 있는 거는 안 된다라는 거죠. 예.
꼬마 빌딩이 사실 코로나 시대에 돈이 많이 풀리면서 굉장히 많이 올랐다가 지금 금리가 오르면서 조금 조정받고 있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거든요.
네네.
현황이 좀 어떤지.
사실은 제가 IMF 때 경매를 담당하면서 경매 물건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꼬마 빌딩 많았습니까?
많았죠. 아파트도 많이 나왔고요. 그런데 지금 서울의 꼬마 빌딩, 근린시설이라고 하는 이 꼬마 빌딩 상가, 이게 경매 물건으로 20건도 안 돼요.
야, 거의 안 나온다는 얘기네요.
안 나와요. 좋은 거는 안 나와요. 지금 금리 고점인데 저점 대비 고점에서 물건이 늘어야 되는데 지금 안 늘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요, 아파트도 그래요. 아파트도 작년 12월 대비 서울 아파트 경매 물건이 200건이 넘었었어요.
음. 네.
200건이 넘었는데 오늘 현재 120건이에요. 경매 물건은 앞으로 안 늘 것이다. 3프로에 나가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왜? 연체율 리스크 관리를 너무 잘하고 있다. 주택담보대출 연체율 통계를 보면은요, 0.2 수준이에요.
어우.
금융위기 때는 1% 수준이었어요. 그러니까 0.2% 수준으로 리스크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경매 물건이 늘어난다라고 하면 연체율이 0.3%, 0.4%, 0.5% 올라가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가계대출의 연체율은 늘어나고 있어요. 그거는 신용대출 플러스 한 거고. 근데 주택담보대출 연체율은 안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감안하면은 늘어날 일 없다. 저는 이제 그렇게 답변했더니 이제 뭐 다른 분은 그렇지 않다.
예.
그래서 오늘 봤더니 또 경매 물건 건수가 122건으로 줄어들었어요.
음.
신한옥션 SA 기준입니다.
예. 그렇군요.
이런 시기에 경매 물건이 상가 같은 것도 많이 나올 것이다. 우리는 예상을 하잖아요.
음. 예.
근데 의외로 경매 물건으로는 안 나온다. 그리고 중요한 지점에 좋은 물건이 이럴 때는 조금 나와야 되잖아요.
음.
시장에서도 좋은 물건은 잘 안 나온다라는 거죠.
아니, 그만큼 버틸 만한 체력이 좀 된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그렇죠. 이대 앞에 공실 많잖아요.
음. 이게 많이 많이 좀 죽었잖아요, 거기. 네.
에, 죽었죠. 공시, 경매 물건 나온 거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나요?
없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증명해 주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네.
예.
그게 이제 매매 시장에서 소화가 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뭐 한 달 연체하고 급매가 된다는 거죠?
급매로 된다라는 거죠. 급매로 된다. 그러니까 급매로 팔리지 않으면은 이자 연체시키면 경매로 넘어오잖아요.
그럼 넘어가겠잖아요. 3개월 넘어가면 연체니까.
예. 그러니까 최악의 경우가 경매로 오는 거거든요. 그런 겁니다. 예. 네.
질문에 없어서 말씀하지 못한 말씀 있으시면은 꼭 이런 것만은 진짜 이 시기를 버티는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30년 동안 시장을 주시해요. 특히 이제 신한은행에서 공정하게 시장 전망을 해오고 시장을 봐오고 했던 결과 보면은 매수 시점은 자금 계획이 서 있을 때다라는 거죠.
음.
그런데 자금 계획은 은행 돈, 내 돈이라는 거죠. 은행 돈이라는 거는 그냥 영끌이라는, 뭐 어떻게 보면은 좋은 의미로도 사용되는데 한 60%는 나쁜 의미로 사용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는 영끌이라는 의미를 좋은 의미로 보고 있어요.
네.
대출을 받아서 다른 소비를 줄이겠다는 거잖아요. 대출 원리금 상환하는데. 그래서 저는 월 소득의 30% 범위 내에서 원리금을 상환할 수 있을 정도의 대출을 받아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자는 제외입니까?
이자 플러스 원리금.
이자.
근데 왜 30%인지 아세요? 우리나라 총 저축률이 평상시에 35%에서 38% 수준이에요.
음.
40% 미만이에요.
어.
그러니까 35%에서 40% 사이는 저축을 한다는 거예요. 내 소득에서.
음.
그러면은 이 돈은 없어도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돈 범위 내에서 내가 미리 땡겨서 원리금을 상환하는 거는 상관없다라는 거잖아요.
아.
금리가 올라가면 저축률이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금리가 오르니까 뭔가 이 이자를 먹기 위해서 또 저축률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예. 예, 예. 반대입니다.
반대예요?
반대입니다. 2008년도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5.25%였어요.
어.
예. 그때 저축률이 33%였어요. 지금 평상시에 저축률을 보면은 이제 2009년 10년 뭐 이렇게 쭉 보면은 35%에서 38%, 39% 사이예요.
음. 음.
저축률이.
음.
근데 지금 얼마인 줄 아세요? 지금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지금 3.5잖아요.
음.
3.2%예요. 저축률이. 그러니까 부자들은 그대로 있거나 이런 시장에서 자기 돈 가지고 좋은 거에 투자한다라는 거예요.
어.
부자들은 빼고요.
음.
정말 대출 어렵게 영끌 받아서 대출 받은 사람들은 이자 부담이 올라가니까 그동안에 대출 원리금 갖고 10만 원 저축했던 적금 부었던 돈을 적금 못 붓고 원리금 상환으로 이제 다시 쓴다라는 거예요.
그렇군요.
금리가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저축률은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은 저축률은 떨어진다라고 봐야 됩니다.
음.
2008년 또 지금 2022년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저축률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런 시점에 어떤 걸 사느냐가 중요하지 언제 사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네. 음.
그러니까 누구하고 결혼하냐가 중요하지 가을에 할까 겨울에 할까 이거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고 대표님 모시고 좋은 얘기 많이 나눠봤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한번 모셔서 더 좋은 얘기 들어보도록 하고요. 오늘 인터뷰는 이것으로 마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홍 기자님.
네.